안녕하세요. 이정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서운 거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 이런 어두운 제, 아니 제가 아니라 엄마의 안방에서 한번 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혹시 여러분은 어떤 공포증을 갖고 있나요? 지난번에 게임에서 있던 저는 칼람보키포비아라는 공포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공포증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칼람보피비아는 옥수수에 대한 두려움을 뜻하는 영어로 특히 로블록스 게임 칼람보피비아에서 유래한 명칭이라고 해요. 또 이 게임은 옥수수 미로에 갇혀 옥수수 캐릭터에게 쫓, 쫓기는 공포 체험을 제공하며 긴장감과 몰입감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칼람보피비아의 주요 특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주요 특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게임 개요는 로블록스 펜티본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출시된 공포 게임으로 옥수수 캐릭터가 플레이어에게 쫓아오는 구조입니다. 열과 폭, 폭력 요소가 강, 경미하게 포함되어 있, 있기 때문에 구 세 이상 이용가라고 합니다. 게임 내 용어 중 칼람보피비아는 옥수수에 대한 두려움을 뜻하는 신조어로 게임의 분위기와 캐릭터 디자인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자, 게임 플레이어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아니, 게임 플레이. 게임 플레이어는 옥수수 미로를 헤치며 탈출 시도하며 옥수수 캐릭터의 추격이 주요 공포 요소입니다. 난이도가 높다는 평가가 아주 아주 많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칼람보피비아를 하신 사람은 압니다. 저도 엄청 난이도가 어렵다고 했지만 귀넨팔님께서는 탈출했다고 하네요. 알아두면 좋은 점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칼람보피비아는 실제 인정불안 장애가 아니라 게임 내에서 옥수수에 대한 공포를 강조하기 위해 만들어진 용어라고 하네요. 그리고 또 로블록스 내 공포 게임들 중에서 긴장감과 몰입감이 뛰어난 많은 이용자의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한번 일단 제가 일단 게임 이름은 칼람보피비아였고요. 한번 로블록스를 찾아보면 여기에 이걸 누르면 로블록스를 다운받으신 분들은 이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해보도록 하죠. 상점 먹고 개발 완료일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일이고 업데이트된 날짜가 이천십일월 아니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팔일이라고 하네요. 서버 크기는 기절할 수도 있습니다. 크기가 일입니다. 배지는 옥수수 피하기인데요. 희귀도가 이십일 점 사라고 합니다. 오늘 어제, 어제 획득한 사람들이 백이십삼 명이라고 합니다. 현재까지 획득한 사람은 이, 이십칠만 명 이상이라고 하네요. 여러분도 칼람포비아 한번 해보세요.